지금부터 함께 보실 영상은 요즘 가장 그 핫하게 판매되고 있는 자동차 용품인 차량용 고속 무선 충전 거치대를 제 차량 DS3 차량에 장착을 하는 방법을 보실 건데요. 음, 수입차라고 해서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수입차가 결코 어려운 부분이 없습니다. 국산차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 아, 일단 전원 특성 자체가 DS3는 에이씨씨를 찾기가 조금 불편하게 되어 있는데 휴즈 박스에서 에이씨씨 전원을 찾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거의 상시로 나오는 데다가 어, 거의 독일차처럼 거의 십 분 이상 걸려서 빠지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사실은 배선을 찾는 게 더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그 차량 배선인데 이 부분은 사실 여기 홈에 꼽혀 있는 겁니다. 이걸 조금 누르면 이렇게 빠지는데요. 여기에 에이씨씨 전원이 이 파란색 굵은 전선과 이 흰색 전선이 좀 굵죠. 이게 에이씨씨 전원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씨씨 전원을 찾으시면 옆에 사이드에 커버를 당기면 그냥 빠지거든요. 이걸 뽑아내시면 차대에 이 볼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그라운드 접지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어, 무선 충전기 자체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일구 소켓을 사용을 하시면 장착이 더 수월합니다. 왜냐면 사실 이거 시거잭을 하나 심어야 되는데 심는 것 자체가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 근데 일구 소켓을 하나 사시면 매우 간단하게 심을 수가 있고, 지금 일단 가설치를 한 상태에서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연결을 해둔 상태입니다. 일단 키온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동작을 하고 있지 않고요. 얘를 대충 한번 동작이 되게끔 해보죠. 자, 장착을 대충 한 상태에서 차량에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차량에 시동을 걸고 키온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 제품이 활성화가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 전원에 불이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센서가 감지를 해서 자동으로 벌려주고요.
아틀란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가 연결되었습니다.
터치를 하면 자동으로 벌려줍니다. 그래서 이 폰을 연결을 하게 되면 이 무선으로 충전을 시작을 하는 것까지 제가 다 확인을 했고요. 이 생각보다 굉장히 장착은 수월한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차량의 구조를 조금만 이해를 하신다면 얼마든지 직접 도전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머지 배선들이나 어, 지저분한 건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장착이 다 끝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지금까지 DS3 차량의 무선 충전 차량 거치대를 어떻게 장착을 하는지 함께 보셨습니다.